인스타그램 DM 자동 답장 방법을 볼게요. ManyChat 자동화로 가서 폴더에 들어가 새 자동화를 만들어요. 여기선 DM 댓글 자동 답장 템플릿을 쓸 거예요. 두 번째 옵션이에요. 보시다시피 자동 답장용 템플릿이 있지만 우리는 이걸 맞춤 설정하고 싶어요. 이제 다음 단계를 따라갈게요. 보시면 트리거는 사용자가 메시지 보낼 때 이 자동화를 실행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DM 오면 답장하는 거예요. 즉, 사용자가 메시지 보내면 특정 동작을 하도록 설정할 거예요. 이를 위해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특수 단어를 감지하거나 예를 들어 store, trade, sale, price 같은 단어가 포함된 메시지에 자동 답장하고 싶다면 특히 인스타그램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에 유용해요. 아니면 AI로 메시지의 의도를 파악할 수도 있어요. 제 경우엔 가격 문의에 대한 트리거를 만들었는데 보시다시피 이미 생성됐어요. 보시다시피 하나의 트리거만 설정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어요. 같은 방식으로 사용자 메시지에 원하는 특정 단어를 감지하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가격이나 비용 같은 단어요. 추가 조건도 설정 가능해요. 특정 단어와 다른 텍스트가 함께 있을 때 작동하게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설정할 수 있어요. 즉, 텍스트에서 두 가지를 원할 수도 있고 한 가지로도 충분할 수 있어요. 어쨌든 만들기를 클릭하면 세 번째 항목이 생성돼요. 이제 인스타그램 게시물은 삭제하고 이 두 가지만 남겨둘게요. 이 메시지를 보내면 자동으로 다른 메시지가 전송돼요. 우리 제품을 보길 원한다는 내용과 함께 제품 보기 버튼이 있어요. 클릭하면 제품을 보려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세요 라는 메시지와 가격 정보가 나와요. 10초 후에는 제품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는지 물어볼 거예요. 이 모든 게 자동으로 이루어져요. 단어를 감지하고 정보를 보내기 시작하죠. 링크 추가는 메시지 보내기 클릭 후 들어가서 여기 클릭을 누르고 링크를 넣으면 돼요. 완료를 누르면 링크가 잘 설정돼요. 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시다시피 전에 썼던 채팅방에 있어요. 스토리로 사업 키우는 법 튜토리얼에 쓴 거죠. 이제 키워드나 가격 관련 메시지를 보내볼게요. 메시지 쓰고 보내기 누르면 보시다시피 작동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영리하게도 Set Live를 눌러야 작동하기 시작해요. 사용할 걸 활성화해야 해요. 두 개 쓰려면 프로 플랜 필요해요. 전 트라이얼이라 하나만 돼요. 그래서 이걸 활성화할게요. 자동화 보면 이게 켜져 있을 거예요. 맞아요. 자동화가 켜졌고 이제 작동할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같은 메시지를 보내면 보시다시피 이제 자동으로 메시지가 전송되어 제품 보기를 누르게 됩니다. 이런 자동화는 주로 모바일용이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PC에서 제품 보기를 클릭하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요. 클릭하면 이 메시지가 전송되고 다음 메시지가 따라오거든요. 전 모바일로 가서 클릭해야 했어요. 참고로 알려드립니다. 이제 여기를 클릭을 눌러 링크가 제대로 전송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맞아요. 여기서 제가 넣은 스페인어 튜토리얼 채널 링크가 전송됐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DM에 자동으로 답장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링크만 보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죠. 특정 메시지를 보내거나 특정 그룹에 누군가를 태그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건 인스타그램 비즈니스를 자동화로 개선하기 위한 거예요.